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백배풍성텃밭인데요. 오늘은 상추와 브로콜리를 뽑아내고 이렇게 결실을 다 맺어서 뽑아내고, 또 이쪽에도 이렇게 상추를 뽑아내고 뽑아내고 오늘은 들깨 모종을 했습니다. 들깨 모종을 옆에 또 사장님께서 저한테 선물을 해서 오늘 한 육십 개 정도 모종을 해서 들깨 잎도 따먹고 일부는 또한 들깨를 수확할 수 있는 정도가 될 겁니다. 이것이 브로콜리인데요. 브로콜리 이런 것을 아직도 따먹을 수 있는 이 차 수확이 되기 때문에 남겨두고요. 나머지는 다 캐버렸습니다. 캐고 중간중간에 이렇게 들깨 모종을 했습니다. 틈새 공략을 잘 해야 될 것 같아요. 텃밭 평수가 얼마 안 되는 분들은 수확을 하고 또 즉각 심을 수 있는 것. 요즘은 어, 서리태는 좀 늦었죠. 늦었고, 예, 들깨, 들깨 이파리를 생산해서 드신다든가, 또한 들깨 생산할 정도라면 좀 많이 심어야 되니까, 우리 여기는 또 시금치를 뽑아내고, 시금치를 실컷 뽑아서 먹었고, 여기에 들깨를 심었고, 어, 또, 아, 여기도, 여기는 대파, 어, 양파, 대파를 심었던 곳인데요. 이것도 이제 정리를 해서, 정리를 해서 좀 들깨를 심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오십 개, 오십 개 이상 심었고, 또 이쪽에 보게 되면 아욱이 있고 배추 심었던 자리죠. 배추 심었던 자리에 정리를 해서 이렇게 들깨 모종을 했습니다. 들깨 모종은 바로 여기, 예, 들깨 모종을 다 했어요. 요 사장님은 다 남는 것을 우리 보고 필요한 만큼 뽑아 가져가라고 해서 이렇게, 예, 심어 뽑아서, 예, 오늘 정식을 했습니다. 여기는 지금, 예, 서리태죠. 예, 서리태. 서리태 좀 늦게 심은 건데요. 다 나고 있네요. 잘 나고 있어서, 예, 고구마 순 정리를 이렇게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아, 고구마 순이 아주 엄청나게 지금, 예, 올라오고 있습니다. 아, 너무 잘 성장하고 있어서 좀 이제 구근이 잘 들을까 염려가 되는데, 그래서 이런 거 좀 뿌리가 있어서는 안 돼요. 그러면 이파리만 성장하지, 에, 고구마가 성장을 하지 않습니다. 이런 건 다 쳐주는 작업을 해야 됩니다. 여기는 이제 서리태를 심었고, 심었고 또 오늘 이곳에 들깨를 뽑아서, 뽑아서 이곳에 이렇게 모종을 했습니다.
모종했는데 이제 장마철에는 모종하기 좋은 때죠. 또 이제 가지인데요. 가지가 어, 올해는 전반적으로 아, 폭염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. 가지가 빨리 익어요. 그런 단점이 있네요. 예, 그런 단점이 있고요. 그래서 오늘은 이제 상추를 뜯어내고 어, 다 수확했으니까요. 또 브로콜리를 일부 정리를 해서 들깨 모종을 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면서, 이제 상추 같은 거 지금 상추 밭이 계신 분들, 가을 상추도 심으면 돼요. 우리는 또 가을 상추 심을 것이 있어서 한가운데 두 가운데 있기 때문에 놔뒀고, 여기는 이제 여유가 있어서 상추를 다 뽑아내고 오늘 들깨를 모종했다는 것, 장마철에는 모종하기가 좋은 때인 걸 아시고, 또 모종할 그런 땅이 있으시면은 들깨는 굉장히 싸더라고요. 판매하는 곳에도 싸니까 모종을 하셔서 들깨 잎도 따 드시고, 또 많은 분들은 들깨를 생산해서 또한 들깨를 볶아서 양념으로 쓰시는 분도 있고, 또 많은 분들은 기름을 짜서 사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어, 오늘 들깨 모종을 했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장마철 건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아, 감사합니다.